이쪽으로 쓰셨어요. 네.
제가 제 몸무게가 구십칠, 팔 킬로그램 나갔었거든요. 그런데 한 삼, 사 년 전부터 갑자기 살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아픈 데가 없어. 그러니까 병원에 갈 것도 뭐 내가 못 느꼈었어요. 근데 광주에 이름 말하면 대충 아실 분 하는데 윤옥진이가 내 다섯째 동생이에요. 근데 한 번에 집에 와가지고 보고는 오빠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아픈 적 없는데 몸이 이렇게 빠질 수가 있냐고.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언뜻 생각했어요. 좀 이상하더라고 내 몸에. 나는 나이가 팔십이 넘어가니까 삼, 사 년 전 얘기예요. 팔, 팔십이 넘어가니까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만 아픈 적 없으니까 병원에 갈 것도 못 느끼고 있었는데 여동생이 마침 볼일을 보러 올라와서 보고는 깜짝 놀라고 병원에 가보자는 거예요. 그래 그날이 토요일이고 그 다음날 일요일이고 이제 팔월 십삼일 날 기억한데 여동생 손에 끌려서 여기 교회를 나왔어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다섯 여동생 집사로 알고 있어요. 예, 윤옥진 집사인데 나는 이제 동생이니까 그냥 이제 조카 딸 이름 부르면서 누가 엄마라고 이제 이렇게만 얘기하고. 그래 이제 일요일 날 여기 와서 예배를 보고 교회랑 난 난생 처음이에요. 뭐, 뭐 보는 방법도 모르고 이제 따라서 그냥 기도하자면 엎드려서 이제 눈 감고 기도드리고 찬송가를 부를 줄 모르니까 아, 그래도 악보를 하니까 몇 장 하면 이제 대충 따라서 부르고 그래요. 영생이 내려오는 월요일 날이에요. 굿모닝 병원을 갔어요. 갔더니 여기를 가면은 내분비과 가라면은 신경과라고, 신경과 가면은 뭐 어디로 가라고 여기저기 벌더니 마지막에 혈액암 쪽으로 가보자, 가보라고 그래요. 좀 이상할 것 같다고. 그래 갔더니 페트시티를 찍어보자고 그래요. 의사가. 젊은 과장인데 그래 이렇게 짚어 보면 아픈 데서 얘기하는데 아픈 데가 없어. 근데 여기를 짚으니까 좀, 좀 느낌이 좀 와요. 좀 이상. 그래서 좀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했더니 페트시티를 찍어보니까 전이성 사기, 사기가 넘어서도 한참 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기분이 좀 안 좋대. 아, 어쨌든 암이라 하니까. 그래 이제 페트시티를 딱 찍어보니까 그때부터 우리 목사님이 저를 운전을 가까운 데가 아니고 머니까 못하고 이제 우리 목사님 꼭 날 이제 병원까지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그랬었는데, 목사님도 보셨지만은 페트시티가 이 전립선부터 위, 아니 대장, 위, 갑상선까지로 하얀 점들이 무식한 내가 봐도, 의학적으로 무식한 내가 봐도 너무 지저분하더래요. 그런데 사 개월이 지난 지난달 이십 날 페트시티 한 번 더 찍어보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구월 달이죠. 다음 달 이십 날 페트시티 찍으니까 금식을 하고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또 이제 목사님이 나를 데리고 갔었는데 두 번째 페트시티를 찍었고 이제 나란히 첫, 첫 달 찍은 거하고 두 번째 찍은 거하고 나란히 놓고 보니까 깨끗하게 하얀 데가 하나도 없어요.
아멘.
그러면서 의사가 구십 퍼센트 이상 좋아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내 지나간 얘기고 주 골자 얘기는 지금부터 하려고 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매주 토요일 날, 그래서 교회 나온 후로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내가 하루도 안 빠고 오늘, 오늘 현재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목사님이 와서 언젠가 한번 그러더라고요. 오늘 또 그 저기 나왔습니다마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써 나는 이제 전립선이니까 전립선, 내 전립선암이 모두 나음을 믿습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중심으로 믿습니다. 이 기도를 목사님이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메모지에다 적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두 생각날 때마다 두 번을 한 조로 묶어서 이렇게 한 번으로 끝나가요. 두 번 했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하루에 내 생각으로 다섯 번 이상씩을 했어요. 틈날 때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 오늘도 아침에 오면서 하고 왔지만은 또 오늘도 이 수업에서 그 대목이 나오길래 나한테 큰 감명이 돼요. 그래서 아무튼 그 기도를 하루도 안 빠, 안 빠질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할 때. 뭐 꼭 주일날만 한 게 아니고. 그래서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좋게 보니까 뭐 그 의사가 그래요. 아유, 어르신, 제가 얘기한 대로 잘 지켜주셔서 약도 딱 어르신들 맞고, 어, 그래서 그런 거라고 이제 의사는 자기 적을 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내 속으로는 예, 맞습니다. 그래놓고도 하나님 은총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아멘.
그 차마 그 의사 앞에서는 그 얘기, 의사 자존심 상해서 그 얘기를 못하고 내 속으로만 <laughs> 내 속으로만 예 하느님 맞습니다. 하느님 맞습니다. 맞습니다 소리는 예 맞습니다 소리는 계속 내 입에서 나오더라, 나도 모르게 나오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뭐 간증이라기보다도 이런 저걸 내 하느님이 나한테 주신 은혜, 은혜는 짧은 시간에 네가 정말 나한테 가까이 왔구나 하는 걸 내가 내 손을 갖고 그런 감동을 내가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멘.
그래서 그 말씀 드리기 위해서 나와서 얘기 드립니다만은 아무튼 해당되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저는 자꾸 얘기하고 싶어요. 자기 아픈 곳을 양손으로 만지면서, 예를 들어서 위암이신 분은 위를 만지면서 이 기도를 하루 몇 번씩이라도 해주시면은 머지않아서 하나님 은총이 다 받으실 걸로 알고, 내가 받은 지금 오늘까지 받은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로 돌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돌립니다. 이렇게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저도 이렇게 얼마 전에 아, 원래 칠월 십칠일 날이에요. 이제 둘째 형님이 이제 소천하셨어요. 그 암병으로. 왜냐면 이게 위암 사기, 그 다음에 후두암 사기, 또 머리에 암, 이렇게 사기예요. 그래서 사기이기 때문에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 집안에 굉장히 애를 썼어요. 뭐 기도도 해주고 또 이렇게 에, 문제는 이제 둘째 형님이 <laughs> 예수를 안 믿어갖고 <laughs> 그게 문제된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걸 살리려고 부단히 애를 썼는데 결국은 이제, 에, 소천하고 말았어요. 한 육 개월 정도, 육, 칠 개월 정도 더 사셨어요. 그래서 저기 일산에 보면 이제 암센터 있어요. 거기 가서 계속 방사선 치료를 한 오십 회 정도 하셨어요. 그래서 아, 결국 이렇게 에, 수명만 약간 연장시키건다 그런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 전립선 암도 사기 넘으면은 치료가 의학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이 머리에 있는 암 자체는 이게 의학으로도 안 되더라고요. 음, 뭐 결국 이제 의사들도 손 다 떼, 손 떼버리고 결국 이렇게, 에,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천국을 갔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윤 선생님도 이렇게, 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예, 전립선 암이 모든 암을 입어 있음을 선포합니다. 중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치료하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 돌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병에 걸렸든지 걱정하지 마시고 어떤 병에 걸려도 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질병을 넘으면 돼요.
아멘.
거기다. 예.
나의 모든 질병이, 예, 모두 나음을 입어 예수님을 선포합니다. 그 중심으로 믿습니다. 이렇게 외치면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다 치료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드리고 모든 거 하나님 돌립니다.
아멘.
자, 우리 십오 가입니다. 나의 역할입니다. 나의